여러분 안녕하세요. 에스엔에스의 대중화와 스마트폰 기능 향상으로 요즘은 누구나 사진을 많이 찍으시는데요. 기본적인 원리와 내용만 알고 계시면 훨씬 멋진 사진을 찍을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스마트폰 카메라로 찍는 사진의 기본기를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카메라의 해상도가 되겠습니다. 스마트폰의 스펙에 항상 등장하는 화소수라는 것을 한 번은 들어보셨을 텐데요. 천만 화소, 삼천만 화소, 일억 화소 등 광고를 많이 하죠. 이 화소수라는 것이 일반인들에게는 그렇게 와닿지 않아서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으시는데요. 사실 이 화소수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여러분들이 정확한 구도의 사진을 미리 백 퍼센트 기획을 해서 찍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그때그때 상황에 맞춰서 나름대로 사진을 찍죠. 그렇게 됐을 때 내가 표현하고자 하는 물체가 제대로 나오지 않고 작게 나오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구석으로 몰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화소수가 높으면 그런 부분만 나중에 잘라서 다시 쓸 수가 있는 거죠. 자, 지금 이렇게 풍경이 있는데요. 제가 이 그리드판을 하나 가져와 봤습니다. 자, 지금 여기 그리드 보이시죠? 자, 이렇게 그리드를 그려봤는데요. 이 그리드의 한 칸 한 칸이 하나의 화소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지금은 예를 드는 거기 때문에 이 그리드의 간격이 큰데, 어, 실제 카메라에는 이 그리드가 굉장히 작게 들어가 있겠죠. 자, 이런 칸 하나하나가 화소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칸들이 작아서 많을수록 나중에 확대를 했을 때도 내가 원하는 구역을 보여줄 수가 있는 거죠. 자, 이렇게 사진을 찍었어요. 그런데 저는 여기에 있는 벤치 부분을 좀 제대로 보여주고 싶어요. 이 벤치 있는 부분만 잘라서 보여주고 싶은 거죠. 자, 그러면 요렇게만 나와야 되는 상황인 거죠. 자, 그런데 화소수가 작다 보면 이 그림을 표현하기 위한 픽셀의 개수가 작다 보니까 사진이 깨져서 나오게 되겠죠. 깨끗하게 나오지 않는 겁니다. 이 안에 이런 화소, 즉 픽셀이 만 개가 있을 때와 열 개가 있을 때는 결과물의 차이가 있겠죠. 그게 바로 화소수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그래서 처음에 찍을 때부터 화소수가 많다면 나중에 그 부분만 잘라서 쓰더라도 문제가 되지 않는 거죠. 그래서 이 화소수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들도 일반 디에스엘알 카메라라든지 또는 이런 스마트폰 카메라, 미러리스 카메라, 이런 카메라들을 구매를 하실 때 되도록이면 화소수가 높은 게 나중에 이런 후보정 할 때도 많이 도움이 되겠죠. 그래서 이 카메라 구입 같은 거 하실 때는 이 화소수를 꼭 생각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사진을 찍을 때 제일 첫 번째로 생각하셔야 될 부분은 구도가 되겠죠.
자, 여러분들이 사진을 찍기 전에 좋은 장소를 보시게 되는데요. 어, 이렇게 눈으로 보기에 좋아 보여도 실제 이렇게 카메라를 가져다 대면 이쁘게 안 나오는 경우가 많죠. 자, 그것은 우리 눈은 넓은 범위를 보게 되고 카메라는 그거보다 좁은 범위를 보게 되니까 아무래도 두 가지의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어떤 방법을 많이 쓰죠? 손으로 이렇게 모양을 잡아서 구도를 보죠. 자, 이렇게 해서 어, 이쪽이 좋을지 이쪽이 좋을지 이렇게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면 어, 숙달이 되지 않은 분은 그냥 눈으로 볼 때보다는 훨씬 이 프레임의 모양을 잡아서 보기 때문에 보기가 좋아요. 자, 사진 많이 찍으시는 분들은 아, 제가 좀 전에 보여드렸던 것 같이 아예 이렇게 두꺼운 도화지나 마분지 같은 걸 잘라서 가지고 다니세요. 그러면 자, 이런 식으로 보시면 프레임 안에 딱 들어오기 때문에 정확하게 사진을 찍고 난 다음 어떤 식으로 나오는지 판단을 할 수가 있죠. 자, 이런 거는 뭐 비용을 들일 것도 없으니까 하나 잘라서 가지고 다니시면 이런 구도 잡을 때 정말 도움이 많이 됩니다. 어, 손으로 보는 거하고는 완전히 또 다르죠. 프레임 안에 들어오기 때문에 어, 정말 사진 찍힌 것 같이 볼 수가 있어요. 이거는 일종의 노하우니까 잘 알아두셨다가 나중에 많이 활용을 해보도록 하세요. 자, 그 다음에 사진 찍으실 때 그냥 이런 식으로 바로 찍으시는데요. 사진 찍으실 때 정말 중요한 부분은 이 렌즈를 닦는 겁니다. 이 스마트폰 카메라 렌즈는 앞쪽에 유리가 덧대져 있어서 보호가 되고 있는데요. 스마트폰 특성상 손으로 많이 들고 다니고 여기저기 놓게 되기 때문에 이 렌즈 부분이 굉장히 지저분합니다. 사진 촬영 후에 질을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부분이 이 렌즈의 지저분한 정도예요. 그래서 찍기 전에 반드시 이 렌즈를 닦아주도록 하세요. 보통 안경 닦는 천으로들 많이 닦으시는데요. 그런 걸로 닦으시면 좋겠지만 급하게 찍으실 때는 또 들고 다닐 수 없으니까 이런 옷으로 이렇게만 닦아 주셔도 훨씬 결과물이 좋아집니다. 입김 불어서 간단하게 닦아 주시고 찍으시면 결과물에서 큰 차이를 느낄 수가 있을 거예요. 사진 찍기 전에 이 렌즈부터 꼭 닦는 거 잊지 말도록 하세요. 자, 그 다음은 어, 지금 여기 있는 나무 세 그루가 마음에 들어요. 계절하고도 맞고 단풍이 져서 모양이 이쁘게 보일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어, 보통 사진 찍으면 어떻게 찍으시죠? 자, 이렇게 카메라를 앞에 들고 어, 이렇게 셔터를 여러 번 눌러주죠. 예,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의 분들이 이런 식으로 사진을 찍으실 거예요. 자, 그런데 이렇게 찍는 방법이 제일 낭비가 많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어, 사진이 흔들릴 수도 있고 해서 염려가 돼서 그렇게 찍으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여러분이 원하는 피사체를 찍으실 때는 절대 한 자리에서 여러 장 찍지 마시고요. 찍을 때마다 위치를 바꿔가면서 찍는 겁니다. 자, 이렇게도 찍어 보시고, 그 다음에 요렇게도 찍어 보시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도 찍어 보시고, 그 다음 아예 저만치 가셔서 가까이서도 한번 찍어 보시고요. 어, 저쪽에서도 찍어 보시고 여러 군데서 돌아가면서 찍도록 하세요. 그러면 반드시 그 중에 하나는 마음에 드는 사진이 나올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한 자리에서만 찍다 보면 그 사진이 마음에 안 들면 여러 장 찍은 사진 전부 다 버리는 거죠. 제일 낭비가 많은 거죠. 마음에 드는 좋은 구도나 장면 찍기가 정말 힘든데 가끔 그렇게 기회가 왔을 때 한 장면만 여러 장을 찍어서 기회를 날려버리는 건 너무 아깝죠. 그러니까 좋은 사진 찍으시려면 항상 여러 군데서 여러 구도로 여러 장면을 찍는 걸 권합니다. 자, 그 다음에는 삼분할 선인데요. 이 삼분할 선은 무조건 꺼내놓고 찍으시는 거예요. 자, 좌측 상단 설정 버튼 누르겠습니다. 이 설정 버튼 위치는 카메라 기종에 따라서 다 다르겠죠. 자, 보시면 여기 수직 수평 안내선이라고 나오죠. 자, 이건 반드시 켜놓고 찍는 거예요. 자, 사각형도 있고 삼 곱하기 삼도 있죠. 자, 삼 곱하기 삼을 이용하도록 하세요. 자, 그 다음에 뒤로 돌아가시게 되면 그러면 이렇게 안내선들이 나오게 되죠. 이 수직 수평 안내선이 구도 잡는데 많은 도움을 주겠습니다. 이렇게 가로 세로로 삼분할된 이 선에 의해서 구도를 잡아주는 거죠. 어, 되도록이면 중심되는 피사체는 화면의 중간에 위치하는 게 좋겠죠. 특별한 경우에는 어, 일부러 우측이나 좌측에 위치를 시키는 경우도 있지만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중심이 되는 피사체는 중앙에 배치를 시키게 되겠죠. 자, 그 다음 중앙선을 기준으로 위아래를 나누게 되는데요. 자, 이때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렇게 아래쪽이 많이 보일 때와 그 다음 위쪽이 많이 보일 때 차이가 크겠죠. 자, 아래쪽이 많이 보이면 답답하죠. 그리고 이렇게 찍는 경우는 잘 없죠. 특별하게 이 아래쪽에 뭔가 내가 찍고자 하는 피사체가 있고 그게 중심이 돼야 된다고 그러면 모르겠지만 전체적인 풍경을 찍을 때는 반드시 아래쪽을 위쪽보다는 좁게 잡아 주셔야 됩니다. 아래쪽을 많이 잡아버리면 사진이 답답하게 나오죠. 자, 지금 이렇게 제가 영상으로 찍는 거 보여드릴 때도 자, 어때요? 아래쪽이 좁죠? 그 다음에 위에가 좀 넓게 나오죠? 이렇게 구도를 잡아 주셔야 돼요. 동영상 사진 전부 마찬가지입니다. 아, 가끔 보면 이렇게 아래쪽을 많이 잡는 분 계세요. 사람이 이쪽에 있어서 자, 머리 부분의 위치하고 다리 부분 위치가 있어서 이 정도의 크기가 나온다고 하면 이렇게 찍으시는데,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그럴 때는 앉아야죠. 사진을 찍는 사람이 앉아서 약간 위쪽으로 찍게 되면 이런 식으로 아래쪽이 좁고 위쪽이 넓은 사진이 나오겠죠. 구도 잡는 방법 중에 이게 기본이 되겠습니다. 아래쪽은 넓지 않고 위쪽을 넓게 잡는 방법이에요.
자, 그 다음은 제가 지금 사진을 찍는 위치가 그늘에서 찍고 있는데요. 자, 지금 이쪽에 보시면 빛이 들어오고 있고요. 이쪽도 빛이 들어오고 있죠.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지금 어두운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이쪽도 어둡죠. 그리고 이 나무들에는 지금 빛이 들어오고 있죠. 이렇게 풍경일 경우에는 사진을 찍는 사람은 되도록이면 그늘에서 찍는 게 좋고요. 풍경 중에서도 밝은 부분만 찍는 거나 어두운 부분만 찍는 것보다는 이렇게 부분 부분 빛이 들어와 있고, 특히 나무 같은 거 찍을 때는 빛이 위에서 내려와서 나무에 이렇게 빛 반사가 나오는 이런 모양을 찍으면 아주 이쁘게 나오죠. 자, 그런데 내가 밝은 데로 나가버리게 되면 이런 효과가 좀 줄게 됩니다. 그래서 풍경을 찍으실 때는 찍는 사람이 어두운 곳에 들어가고요. 풍경은 밝은 쪽, 어두운 쪽 섞인 이런 것들을 찍으시면 모양이 훨씬 이쁘게 나와요. 전체적으로 다 밝은 풍경은 별로 이쁘지가 않고 밋밋해 보입니다. 그리고 잘 찍기도 힘들어요. 하지만 이렇게 빛이 곳곳에 떨어지는 모양은 어, 웬만하게 찍으면 다 이쁘게 나와요. 그 다음에 피사체가 풍경이 아니고 인물일 때는, 그때는 또 다르죠. 자, 인물을 햇빛 아래에 놓고 찍어버리면 햇빛이 비쳐서 얼굴에 그림자가 져서 보기가 안 좋죠. 그래서 찍는 사람은 밝은 데서 찍더라도 어, 피사체 찍히는 사람은 되도록이면 이런 그늘, 빛이 많이 들어오지 않는 이런 곳에 배치를 해서 찍으시면 훨씬 이쁘게 나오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원근인데요. 가까운 물체가 있고 먼 물체가 있을 때, 자, 어디를 주안점으로 찍느냐죠. 자, 수평을 잡을 경우에는 멀리 있는 물체가 기준이 돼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여기 가까이 있는 물체는 지금 기울어져 있어요. 멀리 있는 물체는 수평 상태죠. 여기 있는 가까이 있는 물체를 기준으로 하면 어떻게 될까요? 자, 이렇게 어, 수직에 맞췄어요, 이 나무를. 자, 그러면 뒤쪽은 어떻게 됩니까? 뒤쪽은 기울어져 있죠. 자, 이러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수평선을 맞출 때는 반드시 앞쪽이 아니고 뒤쪽에 있는 먼 물체를 기준으로 수평을 맞춰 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지금 제가 삼분할 선을 꺼내 놨는데요. 자, 이 삼분할 선에 여기 있는 아래쪽 땅이 수평으로 지금 맞아 있어요. 그죠? 그 다음에 이 나무도 지금 수직으로 서 있는 상태가 되겠죠. 자, 이 세 그루 나무가 수직인 상태고, 어, 이 땅과 수평이 돼 있는데 이 나무는 기울어져 있죠. 자, 이거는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되는 거죠. 뒤쪽이 중요한 겁니다. 수평과 수직은 반드시 멀리 있는 물체를 기준으로 잡아주도록 하세요.
자, 그러면 가까이 있는 물체는 기울었는데 어떻게 합니까? 어, 이거는 신경 쓸 필요 없습니다. 가까이 있는 물체는 기울 수도 있어요. 그러나, 어, 전체적인 구도의 안정감에는 전혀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가까이 있어서 그래요. 하지만 멀리 있는 게 기울어 버리면 전체 구도에 굉장히 큰 영향을 주죠. 그래서 항상 멀리 있는 물체가 기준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은 가로 사진과 세로 사진인데요. 자, 이렇게, 어, 양쪽으로 넓이 펼쳐진 이런 풍경을 보여주기 위해서는 가로로 찍게 되겠지만 높은 건물이라든지 웅장한 느낌을 줘야 돼요. 그럴 때는 세로로 찍는 게 좋겠죠. 그래서 나무 같은 걸 위주로 찍겠다 하시면 그때는 세로로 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런 경우에는, 어, 지금 나무들을 위주로 이렇게 배치를 잡아봤는데요. 자, 이때는 어떻죠? 자, 나무가 전부 위로 이렇게 뻗어 있는 사진을 찍는 거죠. 자, 이럴 경우에는 가로로 찍으면 안 되겠죠. 가로로 찍어버리면 그냥 넓다는 느낌만 주지, 어, 이렇게 웅장한 느낌은 주지 않습니다. 어, 이렇게 세로로 찍게 되면, 어, 이 나무들이 웅장해 보이기 때문에 안쪽으로도 더 깊이감이 있어 보이고 뭔가 약간, 어, 사진을 보는 사람을 압도하는 그런 느낌을 줄 수가 있죠. 그런 표현을 할 때는, 어, 이렇게 카메라를 세로로 두고 찍게 되겠죠. 이런 경우도 가로로 찍어 보시고 세로로 찍어 보시고 이런 식으로 두 가지로 찍어 보는 겁니다. 가로로 찍으면 좀 더 넓이감이 있고 풍경 같은 느낌을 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세로로 찍으면 어, 깊이감을 주고 웅장한 느낌을 주겠죠. 어, 두 가지 사진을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걸로 나중에 골라서 쓰시면 되는 거죠. 꼭 가로만 찍고 세로만 찍고 이런 규칙은 없는 겁니다. 여러분이 그때그때 상황에 맞춰서 가로나 세로 두 가지로 번갈아 가면서 찍어 보시는 거죠. 그래서 어떤 게 더 낫다고 판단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연 경치가 뭐 몇 가지만 있는 게 아니죠. 무한대로 있는 이런 자연 경치를 세로만 좋다, 가로만 좋다라고 얘기는 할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찍으실 때 가로도 찍으시고 세로도 찍으시고 그런 식으로 다양하게 찍어 보도록 하세요. 이번에는 전체적인 풍경이 아니고 어, 땅에 있는 어떤 물체 피사체를 기준으로 사진을 찍고 싶어요. 그런 연출을 하고 싶으실 때는 서서 찍는 게 아니고요. 몸을 낮춰서 찍는 거죠. 자, 지금 이 상태에서 몸을 낮춰서 자, 아래로 내려갑니다. 카메라를 땅과 최대한 가깝게 배치를 시킨 상태에서 자, 약간만 기울여 주겠죠. 그러면 내가 원하는 표현을 훨씬 더 해줄 수가 있습니다. 이런 거 찍을 때는 어떨 때 많이 찍을까요? 자, 이런 낙엽 같은 거 찍을 때 이런 식으로 많이 찍으시죠. 이때는, 이때는 내가 찍고자 하는 주 피사체가 이 낙엽이기 때문에 이 위쪽이 나올 필요가 없죠. 이 하늘은 의미가 없는 거죠, 지금 이 상황에서는. 그래서 이때는 아예 최대한 땅으로 카메라를 가깝게 한 다음 약간 기울여서 찍으면 이런 식으로 땅에 있는 피사체를 찍을 수가 있습니다. 이때도 이렇게 빛이 들어오는 부분과 빛이 들어오지 않는 부분이 섞여 있으면 훨씬 더 모양이 이쁘게 나오고요. 그럴 경우에는 이렇게 그림자가 또 생기죠. 아, 이게 나름대로 또 멋을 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하게 한번 찍어 보시고요. 이 낙엽이 퍼져 있는 모양은 무작위로 뿌려져 있는 거기 때문에 어디가 더 이쁜지는 찍어 봐야지만 알 수 있죠. 그래서 이렇게도 한번 찍어 보시고 옆에서도 한번 찍어 보시고 저쪽 방향으로도 찍어 보시고 어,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찍어 보시면 좋겠죠. 자, 이렇게 하니까 좀 더 나은 것 같으네요. 그렇죠? 예, 중간에 나무가 있어서 좀 더 보기가 좋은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사진을 찍을 때도 어, 쉽게 넘기지 마시고 기본을 생각하고 찍으시면 훨씬 더 멋진 사진을 찍으실 수 있고요. 중요한 순간을 놓치지 않고 기억에 남는 사진을 찍으실 수 있습니다. 이런 기본기는 잘 활용하시면 많이 도움이 되실 거예요. 많이 이용을 해보도록 하세요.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